소파에 누워있는 아내를 뒤로 하고 곧바로 요리를 시작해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당연 재료를 다듬는 일. 위생을 위해 먼저 홍합의 대가리를 쪼개준 후 깨끗한 물로 여러 번 닦아주는 과정을 거치게 된다. 국물의 시원함을 내는데 둘째가라면 서러운 미더덕을 함께 홍합에 넣어준 후 그 뒤로 시원한 국물 맛을 내는데 또 다른 오대장을 소환하여 준비하도록 한다. 겉으로 보기에 그 양을 대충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험 때 사용한 오엠알 카드에 문제를 보고 답을 모를 때 늘 삼 번만 찍던 전설에 맞는 공식을 대입해 모든 재료의 양을 삼 번만 찍어주듯 고만고만하게 맞춰준다. 이렇게 칼질을 잘하는 척을 한 후 이 모든 재료를 섞어준다. 그리고 적당한 크기의 냄비를 선택하는 일 또한 좋은 재료를 준비하는 것만큼이나 신중해야 하는 것. 냄비를 선택했으면 불을 켠다. 이때 어, 저 사람 물도 넣지도 않고 불을 켜네. 이상한 사람 아니야? 라는 의심이 생기기 전에 재빨리 물을 넣어준다. 이제 라면을 곁들여 먹을 수 있는 탕수육을 만들어 볼 차례인데 고기가 아름다운 옷을 입을 수 있도록 튀김 가루와 물의 비율을 황금 비율로 계산한 후 반죽을 시도한다. 반죽을 할 때에는 엄마 손은 약손이라는 공식을 떠올려 저어주고 솔트를 이용해 간을 맞추어 주었다. 간 맞추기가 끝났으면 고기를 넣어주고 버무려준 후 아까 만들었던 국물을 시원하게 해줄 각종 재료들을 투하하고 홍합과 미더덕을 넣어주도록 한다.
이때 설거지에 대한 어마어마한 중압감을 극복하고 요리에 집중하기로 한다. 옷을 두껍게 입은 고기들은 이제 뜨겁게 달궈진 기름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기름의 온도를 너무 뜨겁게 하게 되면 첫 번째 들어간 고기의 색이 변하게 되니 적당한 온도가 되었을 때 예쁜 옷을 입은 고기를 넣어주도록 하자. 그러던 중 언제 먹어줄 것이냐며 입을 벌리고 있는 홍합들 사이로 라면을 넣어주려고 하는데 이건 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박혀버리는 수준.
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박히고 떠있는 면을 국물 속에 넣어주기 위해 아래에 있는 홍합과 미더덕을 면 위로 모두 올려주었다. 이제 먹어주기만을 기다리는 해물, 아니 해장, 해장라면. 이제 정말 먹어주기만 하면 되는데
하윤아 와라.
주무시고 계신다. 모시러 가야지 어쩌겠나. 나지막하게 맛있어라고 말해주는 아내 몰래 내 입은 뿌듯한 미소를 짓고 있다. 다 만들어진 탕수육도 라면 옆에 놓아주고 난 그저 두 사람이 먹는 모습을 지켜본다. 보는 내가 다 해장이 되는 것 같다. 해장이 정말 잘 되었는지 탄성이 나오는 아내의 모습을 보니 오늘 정말 이 해장라면 잘 끓인 것 같다.